디센트럴랜드, 지금 투자 타이밍일까? 안녕하세요. AI로 코인 차트를 분석해 여러분께 쉽게 전달하는 코인홀릭입니다. 오늘도 함께 코인 시장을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60분 캔들 차트와 이동평균선, 거래량. 디센트럴랜드의 현재 가격은 834원으로 단기 이동평균선 21선 830원과 거의 일치하는 수준입니다. 최근 24시간 거래량은 약 449만 1663으로 이전 대비 상승세를 보이고 있으며 고점 849원에서 조정받아 이동평균선 부근에서 안정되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급증한 시점 849원 이후 가격이 하락했으나 현재는 안정화 국면에 접어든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단기적인 매도세가 다소 진정되었음을 나타냅니다. 상대 강도 지수 RSI, 디센트럴랜드의 현재 RSI는 67.4로 과매수 구간 70 이상에 근접한 상태입니다. 과거 70에 근접했을 때 11월 초 가격이 조정을 받은 사례를 참고할 때 단기적인 매도 압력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50 이상에서는 지속적으로 상승세를 유지해온 경향이 있기 때문에 67 수준은 아직 긍정적 신호로 해석될 여지가 있습니다. Stochastic Oscillator. 현재 디센트럴랜드의 stochastic 값은 76.56으로 과매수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이는 단기적으로 조정 가능성을 시사하지만 과거 유사한 수치 70 이상에서는 849원의 고점까지 상승했던 사례가 있어 추가 상승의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MACD와 신호선. 디센트럴랜드의 MACD 값은 2.28, 신호선은 6.61로 두 값의 간격이 축소되고 있습니다. 이는 하락세가 둔화되고 상승 반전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또한 MACD 히스토그램이 최근 4에서 2로 개선된 점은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됩니다. 볼린저 밴드. 디센트럴랜드의 현재 주가는 볼린저 밴드 상단 842.59에 근접한 834원입니다. 이는 강한 상승 압력이 있음을 보여주지만 상단을 돌파하지 못할 경우 조정 가능성이 있습니다. 과거 상단 돌파 실패 시 주가는 중간선 814원까지 하락했던 사례를 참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디센트럴랜드의 현재 가격은 주요 피보나치 되돌림 수준인 38.2%, 832.84 근처에 있습니다. 과거 이 수준에서 강한 매수세가 유입되었던 것을 고려할 때 832원이 강력한 지지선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이 수준이 붕괴되면 50%, 777.5까지 하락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1년, 최근 1년 동안 디센트럴랜드의 최고가는 1012원, 2024년 2월, 최저가는 543원, 2024년 7월입니다. 현재 가격은 최고가 대비 약 17.6% 낮은 수준이며 최근 한 달간 평균 거래량은 약 400만으로 급등 전 거래량 대비 약 3배 상승한 상태입니다.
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3년, 최근 3년 동안 디센트럴랜드의 최고가는 1,012원, 최저가는 543원입니다. 주봉 차트에서 현재 가격은 장기 하락 추세를 돌파한 후 800원대 지지선을 형성하고 있으며 과거 800원대는 강한 저항선으로 작용한 바 있습니다. 총평 디센트럴랜드는 단기적으로 과매수 신호와 조정 가능성이 있지만 주요 지지선인 832원을 유지한다면 상승 여력이 충분합니다. MACD와 볼린저 밴드가 상승 가능성을 지지하고 있으며 장기적으로는 1,012원의 고점을 목표로 하는 전략이 유효합니다. 단기, 중기, 장기 트렌드가 일관성을 보이며 긍정적인 흐름을 보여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